제가 유튜브를 최근에 시작하고 타이밍 좋게 곧 2020 챔피언스 스킨이 나온다고 해서 이번에 구독자 공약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. 9월 25일까지 구독자 1000명 달성 시 한 분을 뽑아 챔피언스 밴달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구독자 2000명 달성 시 한 분 더 드리겠습니다. 개인적인 소원이긴 하지만 만약에 10,000명 달성 시 한 분을 더 뽑아 세 분 중 한 명은 세트로 선물 드리겠습니다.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하시고 내가 2025 챔피언스 밴달을 꼭 받아야 하는 이유를 자세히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읽어서 마음에 가는 댓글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당첨이 될 확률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제 풀 영상이 3개 정도 되는데 다 보시고 거기에도 좋아요, 댓글 다시면 확률이 올라갑니다. 이번에 당첨이 안돼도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여러분께 자주 보답할 수 있도록 이런 이벤트를 자주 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